진짜 나오면서 한동안 진짜 아무 말이 없었어요.
네.
사람들이 이렇게 막 얘기하는 것도 우리 속에 그게 있기 때문이거든.
네.
그 불편함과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그 냄새를 알긴 알아. 근데 그거를 그렇게 규정시켜버린 거야.
네. 네.
딱딱.
영화 보면서 저도 모르게 <laughs> 맨하튼도 마찬가지로 지하철 바닥에서 뭐 주워 먹을 수도 있을 정도다. 그래서 어?
<laughs> 그 정도.
그러니까
그거 갖고 뭐라고 하니까 또 냄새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네. 향수? <laughs>
유성균이 그렇게 죽을만 했나? 유성균이 왜 그렇게 됐을까를 생각을 해봤어요.
네. 네.
선을 넘은 거야. 그가 항상 얘기했던 그 선.
그쵸. 두 가지 요소가 있어요. 걸리는 게 바람에.
걸리는 게 향이야.
네.
결국 뭐냐면 뭐 장 보러 갔다 그랬다가 뭐 하러 간다 그랬다가 왔는데 비누향이 나네?
맞아요.
그 남자의 스킨 냄새 플러스 그 술 냄새 플러스 플러스 아 그때
땀 냄새 플러스 고기 냄새. 하나의 여자가 계속 그 도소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 두 분이 그 향수가 없는 걸 유명한 향수가 있어요. 그 향수 자체는 전 싫어하지도 않고 smells so good. 그 강력한 여자 향수이긴 해요. 그래서 그걸 맡을 때마다 좀 약간 무서워요, 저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향기로운 여자 다니입니다.
향기로운 남자 알버트입니다.
네.
<laughs>
<laughs> 오늘 할 이야기는
오늘요, 저희가 영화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네, 영화 기생충에 대한 얘기를 오늘 해보려고 하고요.
네.
거기서 보면은 냄새에 대한 게 지금 굉장히 이슈가 되었잖아요.
네. 그쵸.
어떤 모티프를 약간 냄새로 잡아서 약간 그런 부분들.
네. 네.
그래서 그게 굉장히 이제 회자가 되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어제 봤어요.
음.
계속 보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봉준호 감독님 영화는 지금까지 계속 봤기 때문에 그냥 당연히 이제 봐야 된다는 의무감 비슷한 것도 있었고, 이번에 어쨌든 칸에서 좋은 결과가 있어가지고, 아, 전 세계에서 극찬을 했다니 어느 정도인가 라는 것도 있었고, 근데 또 재밌는 거는, 제 친구 중에 한 명은 자기는 못 보겠다고 그 영화, 자기가 볼 영화는 아닌 것 같다고.
네. 그쵸. 음. 맞아요. 그쵸.
굉장히 이제 불편함을 미리 드러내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그쵸.
예.
그럴 수도 있는 영화인 것 같아요.
예, 예. 보셨어요?
네. 저는 나오자마자 주변의 사람들이 그 영화는 꼭 봐야 된다.
어,
그러니까 불편해도 좀 안 보면 안 될 영화다라고 해서 더 궁금해져 갖고 보러 갔는데, 네.
어, 어, 네네. 저는, 그러니까 어제 그게 런닝타임이 꽤 길어요.
맞아요. 한 2시간 넘더라고요.
그쵸? 하여튼 꽤 긴데, 순삭.
네. 음.
그래서 그냥 굉장히 재밌게 몰입을 해서 본 것 같아요.
맞아요. 지루한 느낌은 없어요.
처음에는 되게 웃으면서 약간 블랙 코미디 같은 요소도 있었고, 그러다가 막 스릴러로 막 넘어가는 느낌인데, <laughs> 근데 중간에 막 너무 재밌게 이제 보고 약간 그냥 풍자하는 건가?
아하, 아하. 맞아요, 맞아요. 네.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렇게 봤어요.
음.
근데 쭉 보는데, 마지막, 저는 이제 어제 마침 코엑스 갈 일이 있어서 친구한테 너 봤냐?
네. 네.
그러니까 자기도 안 봤는데 너무 보고 싶다 그래서 같이 영화 볼래?
음.
해가지고 이제 급 보게 된 거예요.
네.
근데 그 친구랑 저랑 진짜 나오면서 한동안 진짜 아무 말이 없었어요.
네. 네.
그리고 나올 때 사람들의 표정이 다 뭔가 말할 수 없는, 근데 뭐 하나씩 구름이 떠다니는 것 같으면서 약간 그러면서 좀 불편한 기색도 조금 보였고, 그래서 저는, 저도 어쨌든 좀 그랬었고, 이게 어쨌든 불편함이 있더라고요.
다 약간 <laughs> 네. 그치. 약간 다 이런 표정으로 약간 <laughs> 그쵸.
그 냄새.
맞아.
왜냐면 냄새라는 게 굉장히 그냥 우리가 누구나 지니고 있는 요소잖아요.
네. 그쵸.
근데 지금까지 여러 가지, 지금 여기서도 보면 부자가 나오고, 뭐 가난한 사람이 나오고, 이런 계층이 나와요. 근데 다양한 방식으로 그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이번에 약간 냄새로 그거를 구분지었다는 게 저는 굉장히 너무나 익숙하고 누구나 가지고 있으니까.
맞아요. 네. 네.
근데 그거를 그렇게 규정해버리니까 그게 너무 사람들한테 뭔가 이렇게, 사실 사람들이 이렇게 막 얘기하는 것도 우리 속에 그게 있기 때문이거든.
네. 네. 네.
그 불편함과
그쵸.
뭔가를 지금 건드렸어.
음.
그래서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걸 모티프로 썼다는 자체가 굉장히 똑똑하다.
똑똑. 그쵸.
<laughs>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영화를 보면서 보는 사람은 다 건들 수 있다는 거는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쉬운 일은 아니지.
음.
약간 그런 게 있었고.
네.
그래서 냄새. 근데 이제 거기서 보면은 <laughs> 진짜 이거는 반지하 냄새, 뭐 지하철 냄새, 그리고 이게 가난한 사람들의 냄새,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쵸. 네.
왜 그렇게 불편했을까?
음.
그리고 사실 그게 충분히 불편할 걸 알았을 것 같은데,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요소들을 이제 넣었다는 게 참, 그랬어요.
그쵸. 똑똑한 것 같아요.
어쨌든 그 모티브를 그렇게 잡은 거는 이제 똑똑한 것 같고, 근데 거기서 그 얘기를 할 때 뭐라 그래야 되지?
그쵸. 네.
근데 그 냄새를 규정한 거는 그들 본인이에요.
그쵸.
아, 반지하 냄새잖아, 이렇게.
네.
그게 가난의 냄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거는 약간 그들 스스로였던 것 같은데, 근데 어떻게 생각해보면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사실 반지하라는 게 뭐라 그래야 되지? 우리나라는 사실 부동산 코스트가 굉장히 높아요.
그쵸.
그래서 뭐 대학을 위해서 서울에 올라오거나, 그러니까 꼭 반지하가 아니더라도 뭐 대학을 위해서 서울에 올라오거나 아니면 사회 초년생 때 뭔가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네. 맞아요.
독립을 할 때 또 그 버짓에 찾아가다 보면 굉장히 험불한 <laughs> 공간에서 시작했던 그런 경험들도 많을 거고, 이게 극빈층이라기보다는 근데 그런 걸까?
네. 네. 많죠. 그쵸.
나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마치 내 얘기를 하는 듯한 그런 걸까?
맞아요. 그 약간 은근히 건들 것, 혹시나도 약간 이런, 맞아요, 맞아요.
모르겠어, 하여튼. 뭐 하여튼 그리고 꼭 그렇진 않더라도 냄새를 저렇게 느꼈어?
음. 네.
그럼 나는 내 공간의 냄새는 나는 저렇게 불편을 줬을까?
그쵸.
사람들이 갑자기 걱정도 조금 있었을 것 같고 여러 가지.
맞아요. 그리고 이게 그렇게 포인트를 잡는 게 지하철, 맞아요.
근데 어쨌든 불편해.
지하철을 탔을 때 그게
지하철.
지하철 다 타잖아.
아, 그쵸.
지하철, 아니, 실제로 감독님도 지하철 타시는데, 어쨌든 근데 또 거기서 그렇게 규정은 했지만, 우리가 또 그 냄새를 너무 잘 알아, 솔직히.
네. 네. 그쵸.
지하철, 옛날 지하철 1호선, 2호선 타면 그 나는 그 특유의 그 냄새 있잖아요. 그 불편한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그 냄새를 알긴 알아. 근데 그거를 그렇게 규정시켜버린 거야.
네. 네.
땅땅 이퀄?
특히 또 한 사람한테 난다고 하니까.
음, 음.
그냥 지하철 냄새가 아니라 그 사람이 그 떠오른다.
다들,
예, 예.
그리고 너네 냄새가 다 똑같아. 이런 식으로 규정을 해버려서 약간 그런 부분들이 좀 불편했을 수도 있는데,
음흠. 저는 영화 보면서 저도 모르게 <laughs>
근데 이게 뭐 약간 전 세계인들의 공감을 불러일으켰다는 게 어떻게 보면 사실 반지하는 우리나라만 거의 있는 형태 아닌가요?
맞아요.
근데 냄새라는 모티프는 다 느낄 수 있는 거야.
맞아요. 네네.
그런 약간 뭐 진짜 뭐 막 열심히 일하고 나는 그 땀 냄새, 뭐 기타 등등 그런 모든 거를 많이 느껴봤을 테니까 그런 거.
음흠. 맞아요.
그리고 지하철은 솔직히 우리나라 지하철 냄새 진짜 안 나는 진짜 안 <laughs> 프랑스 진짜 어떡할 거야 진짜.
되게 깨끗해. 진짜 여행도 많이 다녀보신 분들 계실 텐데 진짜 깨끗해요. 그래서 그 칸에서 빰노로 이긴 거 아닌가.
너무 냄, 아 진짜 너무 냄새나는 그리고 강아지들의 그 오물 그 냄새부터 시작해.
음흠. 뉴욕 맨하튼도 마찬가지고 지하철을 그래서 저는 되게 많이 걸어요.
아 진짜.
뉴욕을 가면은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이 걷냐.
어. 저는 사실 지하철 잘 안 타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약간 좀 그것도 하나의 경험이잖아요.
그쵸.
그렇게 타긴 타는데 웬만하면 여행 가서 지하철 안 타고 우리나라 지하철 오히려 사실 새로 생긴 건 너무 깨끗하고.
네. 그래서 제 해외에서 저번 달에 친구가 왔는데 한국 처음 와본 거야. 교포인데. 근데 처음 한 얘기가 한국 너무 깨끗하다. 지하철 바닥에서 뭐 주워 먹을 수도 있을 정도다. 그래서 어?
<laughs> 그 정도
그러니까 그 내 집 바닥도 나는 내 바닥에 안 주워 먹는데 형은 뉴욕에서 태어났잖아.
비교하면 그 정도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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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맨하탄 지하철 타면 여기 있는 음식은 주워 먹을 수 있지 않나 해서 그래 맞아.
음, 음.
<laughs> 틀린 얘기 아니야.
그래서 약간 냄새로 계급을 나눠버렸고, 그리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
<laughs> 네. 그쵸.
어, 혹시 내 얘긴가?
음.
이런 것도 약간 불편했을 것 같기도 하고, 또 하나는 저는 그거 같아요.
네. 네.
마지막에 사실 그렇게 막 해가지고 결말 자체가 희망 없는 결말.
네. 네. 음.
결국은 송강호가 더 깊은, 거기서 보면은 계층을 약간 계단으로 이렇게 막 표현을 해놨잖아요.
그쵸.
근데 더 밑으로 내려가는 약간 그런 것도 좀 있었고, 근데 저는 이제 나와서 한참 동안 말이 없다가 친구랑 막 얘기를 했던 게, 나 너무 긍정적인가?
아, 맞아요. 음. 네.
<laughs> 근데 약간 처음에는 아, 그래, 희망 없는 결말로 볼 수도 있겠다. 그래서 불편했을 수도 있겠다.
네.
하지만 이걸 극복해야 되는데 그걸 주지 않은 거야.
네.
그러면 우리는 그냥 계속 이래야 되나? 약간 이런 느낌들 있잖아요.
음흠.
그래서 희망이 없다는 게 사람이 살 수가 없는 거거든.
그쵸.
그리고 냄새란 것도 내가 바꿀 수 없는 건데 그거 갖고 뭐라고 하니까 또 냄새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네. 향수? <laughs> 저희가 추천한 향수?
근데 <laughs> anyway, 그래서 약간 그런 내가 어쩔 수 없는 그 모든 것들을 규정시켜 버린 게, 그래서 나는 여기서 어떻게 변할 수 없다는 약간 그런 불편함이 있었던 것 같고, 근데 저는 마지막에 이제 아빠와 아들의 그 레터 모습으로 이제 그 레터를 보면서 아니잖아, 그건 오픈 결말이잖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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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삐삐삐삐. 음.
걔가 결국은 돈 많이 벌어서 이렇게 꺼내줄 수도 있잖아. 이랬더니 그럴 수 없다고 결론을 짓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그걸 더 보여줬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느꼈을 수도 있겠구나.
음.
약간 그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그 친구는 계속 이제 그 뭐 송강호가 왜 그런 그러니까 왜 그렇게, 그러니까 마지막 결론이 너무 극단적으로 치달았다.
네. 네.
이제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쵸.
근데 또 거기서 이선균이 그렇게 죽을 만 했나? 솔직히 뭐냐면 저는 거기서 보면은 어쨌든 CEO로 나오고 뭐 일을 열심히 하시겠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그 큰 집에서 사시겠죠?
그쵸.
<laughs> 두 번째는 마누라 뭐 결국 사랑하겠지, 사랑한대.
<laughs> 네. 네.
그리고 자식한테 그렇게 잘 놀아주는 아빠고, 그리고 그냥 그 다른 분들한테도 나름대로는 그렇게 막 무례하게 갑질하거나 그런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네. 그쵸. 네, 그런 모습들은 드러나진 않아요.
다만 솔직히 그것도 직접적으로 얘기한 게 아니라 들킨 거야.
네.
밑에 숨어 있고 옆에 대화하는 게 직접 얘기한 게 아니라.
그쵸.
근데 사실 송강호도 그전에는 약간 좀, 되게 부자가 더 성격이 좋고 이렇게 하다가 거기서 건드려 버린 거지.
네. 그쵸.
그래서 사실은 그렇게 죽을 만한 건 아니었는데 이선균이 왜 그렇게 됐을까를 생각을 해봤어요.
네. 네. 네.
선을 넘은 거야. 그가 항상 얘기했던 그 선.
그쵸.
뭐냐면 자기는 다 좋은데 선을 넘지 말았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냄새에 대한 규정이 송강호한테는 어쩔 수 없는 자기의 그건 거예요.
네. 그쵸. 네.
거기서 자존감을 무너뜨린 거야.
음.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그 건드리지 말아야 될 선이 있는데 오히려 누구에게나.
누구에게나.
근데 항상 그 자기가 윗사람에서 아랫사람을 보면서 선을 넘지 말아야 돼, 선을 넘지 말아야 돼라고 하지만 윗사람이 선을 넘어버린 거지.
네.
그럼 아래에서 반기를 드는 거야.
그쵸.
죽여버리는 거지.
아이러니를 극단적으로 표현한 것 뿐이지 사실. 근데 맞아요. 죽어야 됐었나. <laughs> 스토리를 위해?
그리고 마지막에 그렇게 송강호가 한 거는 어쨌든 자존감을 무너뜨렸기 때문인 것 같아.
<laughs> 네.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약간 뭐 가족 얘기는 그렇게 하지 마라. 뭐 여러 가지 그 살면서의 선들이 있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그 선을 좀 이렇게 지켜야지. 근데 약간 그런 부분도 있 이선균에 대한 얘기는 많이 하지 않더라고. 근데 그렇게 정말 죽었어야 되나, 그런 선 넘으셨죠.
음. 맞아요.
<laughs> 네, 선을 넘으셨어요.
<laughs>
그래서 약간 그 두 가지 냄새라는 그 모티프와 그 다음에 희망 없는 미래, 항상 너네는 거기, 이런 메시지들이 불편했던 것 같아요.
그쵸. 음. 근데 그걸 또 묶어놓은 게 아까 말씀하신 그 향. 그러니까 되게 사람 오묘하게 기분이 좀 깔끔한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깔끔한 느낌은 아니야.
아, 절대로.
진짜 찝찝한 느낌이야.
예.
그냥 그거는 가난한 향이라고 규정 지어버리는 거잖아.
혹시 안 보셨다면 그쵸.
아까 제목에 달아줘야 될 것 같아. 스포 있음.
스포일러.
<laughs> 보지 마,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스포일러. 네. 네. 네.
아무튼 그렇고. 근데 참 이게 이제 재밌는 모티프였던 게 누구나 그런 냄새에 대한 기억이 있잖아요.
네. 그쵸.
그런 기억이.
음. 네.
그러니까 우리 보통 사랑과 전쟁에 보면은 약간, 걸리는 게 향이야.
맞아요. <laughs> 두 가지 요소가 있어요. 걸리는 게 바람에. 네.
결국 뭐냐면 장 보러 갔다 그랬다가 뭐 하러 간다 그랬다가 왔는데 비누향이 나네?
맞아요. 그쵸.
그래서 약간 스멜이 나네?
음흠.
수상한 스멜?
아니면 뭐 이런데 뭐 립스틱이 <laughs> 묻어있다던가 항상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약간 두 가지 중에 하나 진짜.
예.
<laughs> 그래가지고 약간 그런 거라던가 약간 그런 게 들키는 요소 중에 하나인 것 같고, 그리고 우리가 솔직히 지하철 우리가 누구나 다 아는 그 냄새, 그리고 불편한 냄새들이 있어.
<laughs> 네. 음흠.
저도 가끔 그 차라는 공간 안에서 그게 나왔는데, 저도 이제 사람들을 많이 태우고 다니잖아요.
네.
약간 데려다 주고 막 이러고 픽업도 하고 약간 이제 그런 편인데, 근데 누가 탔을 때 그 참을 수 없을 때가 가끔 있어요.
네. 네.
근데 결코 말은 해줄 수 없는 부분이긴 해요.
그쵸. 네.
그러니까 그게. 근데 이제 그거를 말해버린 거야, 이성계는.
맞아요.
어떻게 보면은.
네.
약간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또 하나, 뭐라 그래야 되지?
들켰죠. 어. <laughs>
겨울에 특히 이제 패딩 이런 데 찐 냄새가 있어요.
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어쨌든 그 고기 많이 구워 먹고, 그러니까 그 삼겹살 플러스 소주 플러스 이런 냄새, 약간 그런 것도 있었고, 어렸을 때 그런 거 있잖아.
맞아요. 네.
아빠가 이제 회식하고 왔을 때 항상 그 까실까실한 수염에 막 부으면서 뽀뽀하고 이래 할 때 그 냄새.
어, 맞아. <laughs> 얼굴 비비면서. 네. 네.
근데 그게 지금은 오히려 약간 추억의 향이기도 하지만 그때는 그 냄새가 너무 싫었었던 그 있잖아요.
음. 그쵸.
그 남자의 스킨 냄새 플러스 그 술 냄새 플러스 플러스 아, 그때는 담배도 태우셨어.
땀 냄새 플러스 고기 냄새 플러스. <laughs> 음.
그리고 뭐 그런 냄새가 다 이렇게 섞여가지고 부비는데 어우 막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연인들 사이에서도 그 담배 냄새 이런 거 굉장히 또 뭐 민감하잖아요.
그쵸. 네. 그쵸.
그래서 담배 못 피게 하고 뭐 이런 분들도 있고.
음.
냄새는 있어, 분명히 있고 우리가 다 알아.
네.
다 알지만 그거를 그런 계층으로 구분을 한다는 게 좀, 이거.
맞아요.
또 딴소리 한다. <laughs> 제가 요거 퍼퓸 holic으로 팠어요.
네. 예쁘다.
열심히 하려고.
좋네요.
모니카 빌려서.
저는 팔 데가 없어서 <laughs> 하트라고 말해요.
내가 돈 벌어가지고 알바 것도 파줄게.
아우, 감사합니다. 전 타투를 여기다 할까 생각 중인데 아닌가요?
여기는 퍼퓸 홀릭, 여기는 소노다니 이렇게.
네. 다니. 예쁘네요.
아무튼 무슨 얘기했어? 아무튼 그래.
네.
냄새 너무 익숙한 걸로, 그런 식으로.
맞아요. 사람이 제일 베이스 있는 거를 다 터치를 한 부분이니까. 예. 그래서
알바는 뭐 향에 대한 그런 비슷한 뭐 그런
그거 있었어요. 그 처음에, 예.
냄새.
그 처음에 영화에서 그걸 그 요소를 처음에 다뤘을 때 이분과 그 이제 아들과 아빠가 냄새가 비슷하다. 근데 예전에 제가 일했던 회사에서 그쵸, 그쵸.
되게 긴장했었어 그때. 아들이 그 꼬맹이가 똑같아 냄새가.
여기서 걸리나. 예.
근데 쟤도 똑같아. 약간 이런 식으로 하니까 oh my god 이러면서.
음. 근데 예전에 저희가 이제 공동으로 회사에서 쓰던 제가 다녔던 이제 회사 중에 그 향수가 약간 있었어요. 이제 다 같이 써라. 혹시 필요하면 했는데 그게 이제 딥티크의 도손이었는데 그게 떨어졌어요. 그래서 그걸 다시 안 채웠어요. 근데 몇 주가 지났는데 하나의 남자와 하나의 여자가 계속 그 도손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 두 분이 그 향수가 없는 걸 아는데 아니 다 떨어졌는데도 내 안 새로 안 샀었어요.
매장에 있는 게 뿌렸겠지. 아, 떨어졌는데. 아, 안 샀는데 그 냄새가 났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근데 되게 사실 사람이 진짜 향이라는 게 베이스라는 걸 저희가 누가 갖고 있는 게 분명히 저거 떨어졌는데 향수 자체가 왜 저 두 사람은 계속 도손 냄새가 나지? 근데 또 그게 행동에서 드러날 수밖에 없잖아요. 사실 이게 약간 썸썸 타고 하다가 서로 약간 눈에 이렇게 빛이 나고 이러면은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티가 나는데 결국 들렸어요. 들켰어요. 그래서 사내 커플이 이제 네 분명히 그러니까 안 나야 되는 냄새인데 지금 이제 며칠 동안 안 썼던 향수인데 같이 이 사람들만 그 향이 계속 나니까 뭐지?
향 때문에. 오, 냄새. 아, 같이 나서.
라고 해서 네.
근데 뭔지는 알 것 같아. 왜냐면 저는 약간 이렇게 나쁜 기억은 아닌데, 옛날에 이제 썸 타는 남자가 이제 만났다 헤어졌다 만났다 헤어졌다 그러는데 중간에 이제 만났을 때, 나는 너의 향에 대한 기억이 있다.
네. 네. 네.
그게 되게 좋았다.
음.
근데 오늘은 그 향이 아니네? 라고 얘기를 하는데 내가 맨날 주구장창 같은 것만 뿌리니까 그때 그 향이 뭔지를 알아요.
아, 맞아요. 네. 네.
조말론 건데.
네.
근데 이분 말고 제가 그러니까 연구소에서 내가 왔다 갔는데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은정쌤 왔다 갔네?
네. 네. 네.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사실 조말론이 그렇게 사람들한테 막 진하거나 뭐 사람들한테 막 이렇게 불편함 주는 향은 거의 없잖아요.
아하하하하. 그쵸. 그건 아니죠. 네.
근데 어쨌든 그래? <laughs> 그래? 그래서 약간 그 향에 대한 저는 기억이 좋은 편이고 그렇게 또 알아채는 분들도 있긴 있더라고요.
그쵸.
음.
오히려 얘기를 안 해서 그렇지. 오히려 좋은 거면 칭찬해주지만 그 제외하고는 사실 얘기를 안 하는 거기 때문에 더 불편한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향수 냄새 너무 좋아요. 아, 항상 이 냄새 맡으면 뭐 교수님 생각나요? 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고 싫은 거면 저희가 보통 얘기를 안 하는데 그게 들켰다는 거.
어, 어, 어.
그 영화의 포인트가 딱 그거 같긴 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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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테소리.
아, 하나에 더 <laughs> 썰이 있는데 되게 유명한 향수가 있어요.
음,
그 향수 자체는 전 싫어하지도 않고, smell so good. 근데 제가 이제 몬테소리를 미국에서 다녔을 때 제가 되게 지금은 그래 보이나 모르겠는데 어렸을 때는 참 좀 불량 소년이었거든요. 막 애들 <laughs> 욕하고 때리고 막 침 뱉고 막 되게 이렇게 나쁜 행동을 했었는데 그 선생님이 항상 그 향수를 뿌렸는데 그 향을 지금을 맡아도 막 뭔가 죄책감과 혼날 것 같고 약간 반 트라우마인 향이어서 그것도 되게 강력한 여자 향수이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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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걸 맡을 때마다 좀 약간 무서워요, 저는.
음.
근데 그게 4살이었으니까 4, 5살 만으로, 예.
그때 혼났을 때, 아, 되게 강한 기억이네.
그리고 쫓겨났기 때문에 솔직히 지금 그쵸.
강한 기억이네. 그럼 그때 그 향을 맞으면 두근두근 하는 거야.
좀, 예.
혼날 것 같고 막.
예. 오히려 그냥 여성스럽다, 좀 강력하다 이게 아니라 그냥 무섭다.
어, 거의 트라우마인데 그거는?
그쵸.
그러면은 그 향을 굉장히 내가 좋아하는 여자한테 뿌려주고 그, 안 된다고?
네. 안 돼요, 그러면. <laughs> 안 돼.
<laughs> 왜 안 돼?
무서워질 것 같아, 그 사람도.
아니지, 그걸 극복하는 거지.
네.
내가 너무 좋아하는 여자한테 뿌리고 그 향에 대한 기억을 좋은 기억으로 덮는 거지.
아.
체인지.
긍정의 아이콘 진짜. <laughs> 저는 그냥 저 부르지 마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나한테는 무서운 향수라고 했을 수도 있었는데, 아.
아, 뭐 그럴 수도 있고요.
그쵸.
그래서 약간 그런 기억들이 다 있는 것 같아.
네.
그치?
네, 맞아요.
우리한테 익숙하지만,
그래서 이게 너무 영화 보고 나면 꼭 누구랑 꼭 얘기를 하고 싶어갖고 저희가 이렇게 오늘 편은 향수보단 향으로 왔는데, 네.
음. 혹시, 기생충 보신 분 있으면 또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저는 궁금하고, 그리고 약간 재밌는 향에 대한 그런 냄새에 대한 오히려 안 좋은 것도 상관없고 그런 기억이 있으면, 아니면 난 이 냄새 진짜 싫어 이런 거 있으면은.
네. 네, 꼭 그러기 위해 like, comment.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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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진짜 이런 거 너무 소통하고 싶거든요. 이런 주제로. 그래서 한번 꼭 댓글 남겨주시길.
음, 음, 네.
네. 네.
그리고 거기 보면 어쨌든 그 공간에 대한 향에 대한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 것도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공간에 대한 향이라고 하면 뭐 사실 저는 그냥 퍼퓸 자체를 막 집에서 쓰긴 하는데,
네. 방향. <laughs> 어우, 럭셔리.
왜냐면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아끼는 향수들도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선물을 많이 받잖아요. 근데 딱 내 스타일이 아닌 게 있어요.
네.
그런 건 저는 다 방향제로 써요.
좋긴 하지만, 그쵸?
그래서 막 오드 퍼퓸 팡팡팡팡 뿌리고 이러는데, 근데 이제 그런 거 말고 진짜 내가 힐링하고 싶고 좋게 이렇게 뭔가 느끼고 싶은 날은 캔들이나 이런 걸 쓰잖아요.
음. 네. 네. 네.
전 디퓨저는 사실 옛날엔 참 많이 썼는데요. 이제 그게 약간 또 저는 머리 아픈 부분이 있어가지고 요즘은 별로 안 쓰고 요즘 캔들, 좋은 캔들 조금 이렇게 활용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네. 네. 캔들. 네. 네.
그래서 공간에 대한 향에 대한 얘기도 한번 캔들이나 그런 거 준비되어 있고요.
네.
<laughs> 그래서 궁금하신 분은
네. Like, comment, and subscribe below.
<laughs> 해주시고요.
네.
네, 오늘 기생충에 대한 이야기, 불편하지만 또 우리가 한번 너무나 익숙하니까 생각해 볼 수 있는 주제인 것 같아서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네, 그러면 오늘도 안 좋은 냄새 뿜뿜 말고 좋은 냄새 뿜뿜 하는 향기로운 하루 되세요.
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바이.
바이.
뿅.
뿅.